안녕하세요. 웃찾사에서 희한하네 밀어붙여 그리고 퐁퐁퐁의 주인공 개그맨 이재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정말 유익한 채널 이제 개국했습니다. 그 채널은 뭐냐? 바로 그랜드웨딩홀 뉴스 웨딩 뉴스입니다. 자, 개국을 축하드리고요. 이제 앞으로 웨딩 업계에 종사하시는 웨딩 플래너분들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유익한 정보가 가득 담겨 있을 거로 생각되고요. 쭉 지켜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랜드웨딩홀 뉴스 축하드리고 앞으로 번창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쩔어! 장남 아니고 막내세. 오! 희한하네! 개그맨 한현민입니다. 아, 먼저 축하드릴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그랜드웨딩홀 뉴스가 우리 국내 최초로 출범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 그랜드웨딩홀 뉴스를 통해서 다양한 웨딩 정보도 가져가시고요. 그리고 결혼에 또 멋진 꿈들 있잖아요. 그거 모든 정보를 그랜드웨딩홀 뉴스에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그랜드웨딩홀 뉴스 진심으로 개국 축하드려요. 와우!
야, 드디어 그랜드웨딩홀 뉴스가 개국을 했대요.
말도 안 돼.
아, 근데 우리가 우리가 누군지 모르니까 이쪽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프리즌에서 도끼맨 역할을 맡고 있는 강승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랩 한번 보여주세요, 랩.
예, 불이야 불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화 안 해도 119. 예, 감사합니다. 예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프리즌의 막내 역할을 하고 있는 브라이언 역의 양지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죄송합니다. 예, 이 친구가 예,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요. 자, 다음은.
자, 안녕하세요. 개그맨 문규박입니다. 저는 SBS 문조교에서 문조교 역할을 맡았고요. 핫당사에서 서리별이 도전! 제가 바로 그 남자입니다. 살 많이 뺐죠? 복근도 많이 만들었어요.
오.
안녕하십니까. MBC 핫당사에서 좀비라는 코너에서 쫌생이에요. 모르시나요? 네, 신인 개그맨 정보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오. 예, 아, 저, 예. 저 소개 안 했는데요.
아, 그래요?
아니, 제 소개, 아, 내 소개 안 했는데. 아, 예.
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?
아, 예, 저는 그 네이버에서 개그맨 정진우 치시면 프로필 딱 뜨니까요.
박명수 아니었어요?
예, 죄송합니다. 예, 아무튼 그랜드 웨딩홀 뉴스가 지금 개국을 했어요.
그게 뭐예요? 그 정확히
정확한
웨딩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면서 또 결혼할 사람들 있잖아요. 20대 여성들부터 예?
예.
남성분들도 가끔 클릭할 수 있어요.
20대 아니면 안 되나요?
20대 아니면 아니요, 다 돼요, 다 돼요. 이거 50살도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.
말도
예.
아니, 세상에 그런 데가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요. <laughs> 예, 여기 있어요. 예. 아무튼 우리 그랜드 웨딩홀 뉴스 개국을 축하하면서 다 같이 그랜드 웨딩홀 뉴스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김우경 감독님 사랑합니다.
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